자, 그러면은 간만에 정청래 의원을 모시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대의 참 당직자 정청래입니다.
당직자.
오늘 민주당에서 핵심 주요 당직을 제가 받았습니다.
네?
어떤 건가요?
19대 컷오프 이후 가장 중요한 당직을 저한테 오늘 명했어요. 자본주의에서 제일 중요한 게 돈이잖아요.
네.
돈이 없으면 정당도 돌아가지 않아요.
빨리 본론을 얘기해 주세요. 뭐야. <laughs>
여러 정당으로 나눠지다 보니까 정당 국고보조금이 민주당이 기존에 받던 것보다 60억이 깎였대요.
그래서?
그래서 지금 민주당이 지금 적자에 허덕이고 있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요. <laughs>
직책을 얘기해 주세요.
그래서 한 푼 줍쇼 운영위원으로 제가 임명받았습니다.
이름이 진짜 한푼줍쇼 운영위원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민주당 중앙당 후원회 운영위원으로 제가 임명을 받았습니다.
하는 일이 뭡니까?
앵벌이. 후원회장은 이해찬 전 총리. 그리고 제가 운영위원인데 좀 이름께나 있는 의원들이 총망라돼 있고 오늘 첫 회의를 해서 임명을 받았습니다.
의원님 앞으로 하실 일은 뭡니까? <laughs> 이 일대에 화장실이 없었나 봐요.
걸음을 주고 계시네요, 배추에.
<laughs> 걸음을 주고 있다.
올해 김장철은 걱정 없다. 제가 이것을 9월 3일 날 배추 모를 심었는데 벌써 이렇게 커서 송채경화 기자 쭈그려 앉아있으면 그 몸집만하게 지금 바뀌었어요.
그럼 의원님이 얼마나 크다는 얘기예요? <laughs>
올해 김장철은 걱정하지 마라. 김장 겸 김재철. 줄이면 김장철.
김장처럼 내가 잡겠다?
네.
딴 데 가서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자, 오늘 할 얘기는 이겁니다.
<laughs>
NLL 대화록 무단 유출에 대해서 검찰에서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우리가 몇 년 지나서 이게 지금 까맣게 잊고 있는데 2012년 12월 14일 당시 박근혜 후보, 문재인 후보가 각축을 벌였던 대선 12월 14일 날이 굉장히 중요한 날인데요. 그날 부산 서면 유세에서 김무성 의원이 NLL 대화록을 주르륵주르륵 다 읽었어요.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토시 하나 틀리지 않더라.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계기가 돼서 지금 NLL 대화록 무단 유출까지 검찰 수사를 이제 받게 되는데요. 12월 14일이 그러면 무슨 날이냐? 박근혜 후보가 여론조사에서 계속 앞섰고 12월 14일이 여론조사 공표 신문보도 마지막 날입니다. 그날 한국일보에서 골든크로스가 이루어졌다.
그리고 문재인 후보가 0. 몇 프로 앞섰어요. 그리고 도화 보수 언론에서도 붙었다. 누가 이길지 모른다 하는 것이 아침 조간에 다 뿌려졌던 고날입니다. 그날 새누리당에서는 난리가 났어요. 긴급회의를 하고 오전 8시 반에 박근혜 후보가 긴급 기자회견을 합니다. 핵심은 뭐냐면 국정원 댓글 사건이 이제 벌어졌잖아요. 오피스텔 셀프 감금 사건. 그걸 언급합니다. 국정원 댓글 사건이 허위로 밝혀지면 문재인 후보가 책임져야 한다. 이렇게 엎어씌우기 기자회견을 합니다. 그리고 당시 셀프 감금장 거기 있었던 뭐 문병호, 뭐 김현 이런 의원들 무더기로 그날 고소를 합니다.
진선미 의원도 있었죠.
진선미 의원도 있고. 그날 점심때 김무성 의원이 아무것도 아닐 거다 라고 기자들한테 오찬에서 얘기를 합니다. 댓글 사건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필이면 그날 제가 국정원 댓글 사건, 국정원 국정조사 특위를 했지 않습니까? 서울경찰청 사이버수사대 기억나시죠? CCTV 동영상. 12월 14일 날 국정원 댓글 흔적을 경찰관들이 발견하는 날입니다. 12월 14일이. 그날 이거를 읽은 겁니다. 김무성 총괄본부장이. 그럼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죠. 왜 이들은 이 NLL 대화록까지 꺼낼 수밖에 없었던가? 원래 NLL 대화록을 처음으로 공개적으로 문제 제기한 것은 이명박 정부의 청와대에서 통일비서관했던 정문헌 전 의원 10월 8일 날 통일부 국감 때, 저도 그때 있었거든요. 그때 처음으로 문제 제기를 했고 별로가 아닌 걸로 그냥 지나갔어요. 근데 10월 8일 두 달 후에 이것을 다시 꺼내들었다. 다시 말해서 이 NLL 대화록을 12월 14일 날 읽은 것부터 대선이 어긋나기 시작했다. 결과적으로 저는 이렇게 유추 해석합니다. 2013년 10월 달에 제 국회의원 사용법에 대해서 제가 책을 써놨는데요. 인천 시민 1000명을 대상으로 경찰의 허위수사 결과가 발표가 없었다면 박근혜를 찍었던 유권자 당신은 누구에게 투표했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인천 시민을 대상으로 한 것은 지금까지 역대 대선에서 인천에서 1위 한 후보가 다 대선에 당선됐어요. 그래서 인천 시민 1000명을 샘플했는데 박근혜를 찍었던 13.8%가 사실이 아닌 것으로 알았다면, 그 발표가 없었다면 문재인을 찍을 것이다. 이렇게 답변해요. 그걸 전국표로 환산해 보니까 박근혜가 44.3%, 문재인이 54%, 문재인이 이기는 걸로 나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NLL 대화록 문건부터 국정원 댓글 사건, 그리고 12월 16일 3차 토론이 끝나자마자 1시간 후에 경찰청의 발표. 이것이 실제로 표심을 심각하게 왜곡했다 하는 것을 나타낸 증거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진은 뭡니까, 근데?
그리고 이 사진은 뭐냐면, 그래서 이제 저희 민주당에서 계속 문제 제기하고 해서 결국은 국정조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NLL 관련해서. NLL 문건 관련해서, 예.
NLL 포함해서 국정원 댓글 사건에 관련해서.
예.
그래서 제가 민주당 측은 제가 간사였고, 그리고 저쪽은 권성동 지금 법사위원장이 했는데, 그게 7월 24일부터 시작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6월 20일 날 저희 보좌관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다른 회의하고 있는데 의원님 큰일 났습니다. 왜? 그랬더니 국정원에서 NLL 대화록을 들고 국회로 출발했습니다. 그걸 공개하겠다고. NLL 대화록을. 그래서 그날 저보고도 오라는 거예요. 서상기 정보위원장실로. 근데 직감적으로 가면 안 되겠더라고요. 부역자 공범이 되잖아요. 그래서 안 갔어요. 안 가고 밖에서 저희 보좌관을 대기시켜서 이 사진을 찍은 겁니다.
이 NLL 대화록은 걔네들이 왜곡했거든요. 왜곡한 두 가지를 일단 말씀해 주세요.
네.
핵심을.
대선 때 뭘 왜곡했냐면, 여러분 다 기억하시겠지만 노무현 대통령이 NLL 포기 발언을 했다. 이겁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걸 저희들이 다 이제 공개된 다음에 제 입수해서 정본을 정독해서 보니 NLL 포기라는 발언은 있긴 있었어요. 대화록에. 그것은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발언이었습니다.
그거를 뒤집어 놓은 거예요.
뒤집어 놓은 겁니다.
또 하나 있잖아요.
또 하나는 노무현 대통령은 최대 관심사항이 뭐냐면 개성공단처럼 해주공단을 만들려는 것이었어요. 끊임없이 해주공단을 열으라고 설득을 합니다. 김정일 위원장이 그건 안 된다. 뭐라고 하면서 안 된다고 그랬냐면 해주는 군사 밀집 지역이라 바늘 하나 꽂을 자리가 없습니다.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오전에 그렇게 하다가 갑자기 오후 점심 먹고 와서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김계관 비서를 불러요. 그리고 계관 동무 노무현 대통령에게 가능하다는 사실을 보고하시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보고를 뒤집어요.
뒤집어요.
노무현 대통령이 김정일 국방위원장에 보고했다라고.
굴종적 태도로 보고했다.
이 두 가지를 이렇게 뒤집어서 공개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왜곡을 한 거지, 처음부터.
네.
이것을 저희가 거부했잖아요. 같이 공동 열람하는 걸 거부하니까 그 다음에는 민주당 정보위 의원실 다니면서 국정원 직원들이 던져놓고 가는 거예요. 새누리당 의원들이 국정원이 갖다 준 이 대화록을 보고 다시 또 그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근데 당시에 새누리당 의원들은 이걸 봤으니까 또 찜찜하잖아요. 그러니까 NLL 포기라는 말을 노무현 대통령이 했다라고는 말 못하고 요때는 포기하는 듯한 뉘앙스로 얘기했다. 취지로 얘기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 발 비껴나가요. 그런데 이것을 왜 나중에 본인들에게 불리할 수 있는 자료를 공개했을까? 이건 뭐냐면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박근혜 정권 초기부터 되지도 않는 논리가 막 먹혔어요. 조중동 이런 데서 엄청나게 크게 스피커로 막 보도해 주니까.
종편이랑. 예.
뭐냐면 자기들은 먼저 봤고 우린 나중에 본 거예요. 1년 후에. 니들도 똑같이 봤잖아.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요. 이게 물타기가 돼요. 그러려고 이걸 공개한 거예요.
완전히 왜곡해서 대선 때 써먹고, 그리고 나서 이 문건을 국정원이 책임져야 되잖아요, 이제. 유출을. 그러니까 야당 의원들한테 니네도 봤잖아 하면서 뿌린 거예요.
그렇습니다.
뿌려버린 거예요. 근데 안 받겠다고 하니까 그 방에다 집어던지고 가버린 거예요. 다 줬다고 하려고.
그걸 우리가 다시 주워가지고 쫓아가서 다시 줬죠.
예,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 그때 당시 간사였던 정청래 의원이 던지고 도망가는 국정원 그 2차장입니까? 3차장?
1차장.
1차장. 1차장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이런 짓을 하고 도망가고 있다고 사진을 찍어서 공개했으나 아무도 모르죠. <laughs>
Hankyoreh 일면에서 사진으로 특종 보도했습니다.
네, 네.
국정원이 그러니까 자기 잘못을 무마하려고 했던 액션 중에 하나였어요. 그거를 이제 물증을 남긴 거죠. 예. 그리고 나서 사람들 기억 속에는 NLL이 대체 어떻게 발언했다는 건지 잘 안 남아있죠. 왜냐하면 당시 거의 모든 언론은 한겨레나 몇 군데 빼고는 다 이렇게 노무현 대통령이 NLL 포기 발언했다고 하는 그 당시 새누리당 말 주장을 대서특필했지 이쪽 주장은 거의 실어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실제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 몰라요. 예. 지금 몇 년이 지나서 그걸 다시 재수하겠다는 겁니다.
네. 6월 20일 날 이렇게 무단으로 공개를 하고 25일 날 남재준 국정원장이 국회 정보위에 출석을 했을 때 저희가 물었죠. 왜 이런 걸 무단으로 유출해서 공개하냐 했더니 국정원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했다.
저기 무슨 명예를 지키는, 지들이 다 공작해놓고.
자, 그리고 나서 한 달 후에 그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이거 꼭 봐야 됩니까, 이 사진? <laughs>
7월 24일 날 저희는 국정원 댓글 사건에 대해서 이제 국정조사를 하기로 여야가 합의해서 이제 시작을 준비를 하는데 한 달 전에 NLL 문건 유출로 뒤덮어버려요. 그리고 나서는 국정감사, 아니 뭐 그 국정조사 특위, 증인 채택이라든지 뭐든지 다 안 하겠다고, 저희는 끝까지 하겠다는 게 목표였고 저기는 안 하겠다는 게 목표였어요. 그래서 제가 또 휴가에 있다고 또 그만하자고 그러고. 그래서 제가 하도 열이 받아가지고 정론관에서 최후 통첩을 하겠다. 근데 최후 통첩 카드도 별로 없었어요. 안 하면 우리만 손해고 거기는 안 하려고 그러니까. 그래서 분에 못 이겨서 약간 눈물을 흘리고 있는.
이게 이제 분에 못 이긴 정청래 의원의 충혈된 눈빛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사진인가요? 방송으로 낼 땐 여기를 가리겠습니다, 이렇게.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데 그때는 너무 분통이 터지고 열이 받고 되지도 않는 논리를 조중동 종편이라는 데서 마구 쏟아대고 한겨레는 힘이 없고
죄송하네요.
뭐 이런 상황이었어요.
그랬어요, 진짜. 세상이었지. <laughs>
그래서 그나마 지금 이렇게 몇 년이 지났지만 우리가 정권 교체를 하니까 이런 적폐청산 차원에서 여러 가지 국정원의 악행, 국기문란 사건 이런 것들이 차근차근 지금 수사에 지금 선상에 오르고 있다는 것이 정권 교체한 것이 얼마나 다행인지 모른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다리가 보이질 않았다고 이렇게 탕! 표적이 아빠 총구로 이렇게 백발백중이지. 가자, 보여줄게.
한 곳에서 다 즐겨라. 레전드 스포츠 히어로즈.
괜찮아요, 아빠.
모닝똥? 제겐 사치였죠. 내가 토끼인지 토끼똥이 나인지.
내가 변을 본 것인지 변을 당한 것인지. 나는 바나나이고 싶다. 간혹 구렁이이고도 싶다. 미궁 대장사랑!
빅똥의 추억, 미궁 대장사랑이 찾아드립니다.
완전 신제품 미궁 효소사랑 출시. 지금 딴지마켓에서 만나세요. <laughs>
12월 14일 날 국정원 댓글 흔적을 경찰관들이 발견하는 날입니다. 12월 14일이. 그날 이거를 읽은 겁니다. 김무성 총괄본부장이. 그럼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죠. 왜 이들은 이 NLL 대화록까지 꺼낼 수밖에 없었던가. 원래 NLL 대화록을 처음으로 공개적으로 문제 제기한 것은 이명박 정부의 청와대에서 통일비서관했던 정문헌 전 의원 10월 8일 날 통일부 국감 때, 저도 그때 있었거든요. 그때 처음으로 문제 제기를 했고 별로가 아닌 걸로 그냥 지나갔어요. 근데 10월 8일 두 달 후에 이것을 다시 꺼내들었다. 다시 말해서 이 NLL 대화록을 12월 14일 날 읽은 것부터 대선이 어긋나기 시작했다. 결과적으로 저는 이렇게 유추 해석합니다. 2013년 10월 달에 제 국회의원 사용법에 대해서 제가 책을 써놨는데요. 인천 시민 1000명을 대상으로 경찰의 허위수사 결과 할 얘기는 이겁니다. NLL 대화록 무단 유출에 대해서 검찰에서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우리가 몇 년 지나서 이게 지금 까맣게 잊고 있는데 2012년 12월 14일 당시 박근혜 후보, 문재인 후보가 각축을 벌였던 대선. 12월 14일 날이 굉장히 중요한 날인데요. 그날 부산 서면 유세에서 김무성 의원이 NLL 대화록을 주르륵주르륵 다 읽었어요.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토시 하나 틀리지 않더라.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계기가 돼서 지금 NLL 대화록 무단 유출까지 검찰 수사를 이제 받게 되는데요. 12월 14일이 그러면 무슨 날이냐? 박근혜 후보가 여론조사에서 계속 앞섰고 12월 14일이 여론조사 공표 신문보도 마지막 날입니다. 그날 한국일보에서 골든크로스가 이루어졌다. 그리고 문재인 후보가 0. 몇 프로 앞섰어요. 그리고 도화 보수 언론에서도 붙었다. 누가 이길지 모른다 하는 것이.
자, 그러면은 간만에 정청래 의원을 모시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대의 참 당직자 정청래입니다.
당직자.
오늘 민주당에서 핵심 주요 당직을 제가 받았습니다.
예?
어떤 건가요?
19대 컷오프 이후 가장 중요한 당직을 저한테 오늘 명했어요. 자본주의에서 제일 중요한 게 돈이잖아요.
예.
돈이 없으면 정당도 돌아가지 않아요.
빨리 본론을 얘기해 주세요. 뭐야. <laughs>
여러 정당으로 나눠지다 보니까 정당 국고보조금이 민주당이 기존에 받던 것보다 60억이 깎였대요.
그래서?
그래서 지금 민주당이 지금 적자에 허덕이고 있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요. <laughs>
직책을 얘기해 주세요.
그래서 한 푼 줍쇼 운영위원으로 제가 임명받았습니다.
이름이 진짜 한 푼 줍쇼 운영위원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민주당 중앙당 후원회 운영위원으로 제가 임명을 받았습니다.
하는 일이 뭡니까?
앵벌이. 후원회장은 이해찬 전 총리. 그리고 제가 운영위원인데 좀 이름께나 있는 의원들이 총망라돼 있고 오늘 첫 회의를 해서 임명을 받았습니다.
의원이 앞으로 하실 일은 뭡니까? <laughs> 이 일대에 화장실이 없었나 봐요.
<laughs> 걸음을 주고 계시네요, 배추에.
<laughs> 걸음을 주고 있다.
올해 김장철은 걱정 없다. 제가 이것을 9월 3일 날 배추 모를 심었는데 벌써 이렇게 커서 송채경화 기자 쭈그려 앉아있으면 그 몸집만하게 지금 바뀌었어요.
그럼 의원님이 얼마나 크다는 얘기예요? <laughs>
올해 김장철은 걱정하지 마라. 김장 겸 김재철. 줄이면 김장철.
김장처럼 내가 잡겠다?
예.
딴 데 가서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자, 오늘 아침 조간에 다 뿌려졌던 고날입니다.
<laughs>
그날 새누리당에서는 난리가 났어요. 긴급회의를 하고 오전 8시 반에 박근혜 후보가 긴급 기자회견을 합니다. 핵심은 뭐냐면 국정원 댓글 사건이 이제 벌어졌잖아요. 오피스텔 셀프 감금 사건. 그걸 언급합니다. 국정원 댓글 사건이 허위로 밝혀지면 문재인 후보가 책임져야 한다. 이렇게 엎어씌우기 기자회견을 합니다. 그리고 당시 셀프 감금장 거기 있었던 뭐 문병호, 뭐 김현 이런 의원들 무더기로 그날 고소를 합니다.
진선미 의원도 있었죠.
진선미 의원도 있고. 그날 점심때 김무성 의원이 아무것도 아닐 거다 라고 기자들한테 오찬에서 얘기를 합니다. 댓글 사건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필이면 그날 제가 국정원 댓글 사건, 국정원 국정조사 특위를 했지 않습니까? 서울경찰청 사이버수사대 기억나시죠? CCTV 동영상.